완성. 불멸자 훈련소. 이 명성 높은 훈련소에서는 최고의 영웅들이 숙련된 베테랑의 기술과 용기로 병사들을 훈련시킵니다. 전 유닛을 베테랑으로 바꿔주며 승점 천 점을 추가해줍니다. 승리를 해야 말이지. 자, 일단 기존에 네, 베테랑이 아니었었던 모든 병력들이 베테랑으로 바뀌고, 타나토스는 뭐 베테랑 자체가 존재하지가 않으니 건물이, 아, 이렇게 생긴 건물이었구만. 우리는 이런 병력이 없는데 머스킷 같은 걸 들고 있는데 위쪽에는 뭐 영웅 세 명인가요? 아처, 저격수. 이건 루시퍼인가? 솔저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. 야, 너 돌아봐. 아, 솔저구나. 아, 그래. 그래도 솔저를 여기서 여기에 안 넣어주진 않았군요. 네, 솔저네요, 솔저. 설마 혹시 우리 불쌍한 솔저가 저기에도 오르지 못할 정도로 핍박받는 게 아닐까 걱정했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.